좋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한데 안 좋은 걸 안 먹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분들이 뼈에 안 좋은, 뼈에 좋은 줄 알고 너무 많이들 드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런 게 있나요?
그게 사골국입니다. 안 좋습니다.
아니, 왜?
매우 안 좋습니다. 특히 오래 장시간 푹푹푹푹 팔팔팔팔 끓이는 거. 왜냐? 사골을 팔팔 끓일수록, 장시간 끓일수록 사골 안에서 인 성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네. 네.
칼슘의 뼈 흡수를 방해하고 뼈 안에 있던 칼슘을 오히려 몸 밖으로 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라고, 예.
용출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인하고 칼슘은 반대 관계다.
아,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나?
우리가 사골국 먹으면서 사골국만 먹지 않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소금들을 넣게 되세요.
네네네.
그리고 김치, 염장을 하지 않습니까?
아, 그쵸.
곰탕이랑 <laughs> 넣어가지고 사골국에 넣어가지고 나트륨 함량이 엄청 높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네. 네. 네네네.
나트륨이 몸에 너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신장에서 칼슘을 재흡수를 해야 되는 기전이 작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차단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인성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나트륨도 같이 많이 먹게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고, 그러다 보니까 칼슘을 오히려 뺀다.
아. 네네.
그러니까 푹푹 많이 고아서 먹는 사골국은 뼈에 오히려 부정적 영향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높다.
네.